네, 안녕하세요. 차예련입니다. 저는 퇴마 무녀굴에서 주혜인 역을 맡았고요. 이제 지금 김진명이라는 퇴마사를 취재하는 방송국 PD 역할을 맡았습니다. 제가 여고괴담으로 데뷔를 해서 그 다음 작품이 바로 구타 유발자들이라는 작품이었고, 근데 그 영화는 공포 영화는 아니었지만 그 공포보다 더 무서운 영화였어서 사람들 기억 속에서 차예련은 공포 영화만 한다, 좀 호러에만 어울린다, 약간 이런 이미지가 있어서 사실 제가 한 8년 동안 작품을 공포 영화를 좀 이렇게 안 하게 됐던 건 있었는데요.
그쵸. 맞아요. 예.
제가 8년 만에 선택을 하고 지금 최근에 다시 이제 영화 개봉을 기다리면서 뭐 인터뷰도 하고 그러는데 <laughs> 다들 그냥 공포 영화 전문 배우다, 매년 공포 영화를 한다 이런 이미지가 또 있더라고요.
예.
그래서 그걸 좀 깨고 싶었지만 지금은 또 좋네요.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.
그래요. 예.
제가 좀 웃음도 많고 아까도 오빠랑 다 말씀하셨듯이 한 끗 차이로 약간 개그가 될 수 있거든요.
그쵸. 예.
근데 제가 선배님들이 연기를 하시는데 <laughs> 전 항상 이제 제가 빙의가 되거나 뭐 제가 뭐 귀신이 보이거나 그렇지 않으니까 전 항상 이제 그냥 언니나 이제 뭐 혜성이가 연기를 하는 거 보면서 그 연기를 보면서 이제 공포를 떨어야 되고 이제 막 그런 건데, 그리고 이제 진명을 제가 취재하러 다니니까요.
네.
저는 이제 귀신이 실질적으로 보이거나 그러지 않는데 그래서 이제 웃음 못 참고 나간 적도 있고, 예, 그래서 제가 그래도 선배님도 <laughs> 연기하시는 제가 좀 웃음이 많아가지고 한번 이제 잘 참으면 괜찮은데 이제 한번 웃음이 나면
예. 그래요. 예. 소개해드릴까요? 나는 150만 돌파 시 유선 언니와 함께 명동에서 귀신 분장하고 free hug 150명을 한다. 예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관객 150명과 free hug 쉬운 일이 아닌데 귀신 분장 하시고 차예련 씨도
<laughs> 그래요? 네, 150만이 아니라 150명.
150명과.
여태껏 한국 공포 영화에서 보시지 못할 그런 영화가 나올 것 같고요. 색다른 공포 영화로 8월 달에 여러분 찾아가겠습니다. 많이 사랑해 주세요.